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 다양한 모바일 인디게임들 추천 남자 더엘입니다. 이번 영상은 많은 분들이 유튜브나 카페 그리고 톡방에서 기동대 고수가 되고 싶다, 초보들에게 도움이 되는 팁 좀 알려달라고 부탁을 해서 제가 고민하고 또 고민해서 초보들에게 가장 중요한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들을 모아본 영상입니다. 에프피에스를 해본 유저들은 많지만 기동대 같은 모바일 온라인 티피에스 게임은 몇 개 없는 데다가 특히 브롤스타즈나 소울나이트와 달리 자동 조준이 없고 시야에 제한이 있는 게임은 더더욱 없다 보니 쉽게 적응하는 유저가 적더라고요. 게다가 아직 게임이 초기라서 튜토리얼에 부족한 부분들이 몇 개 있어서 그 부분들을 모두 채워주기 위해서 다섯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열심히 영상을 제작해봤으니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아참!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는 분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잊으시면 안됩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첫 번째 팁! 이어폰을 꼭 끼고 플레이해라. 기동대는 배그처럼 사운드 플레이가 매우 중요한 게임입니다. 브롤이나 소울나이트처럼 top 형식이지만 시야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적들의 위치를 알려면 사운드 플레이가 필수입니다. 그런데 이어폰이 왜 이렇게 됐냐고요? 바로 요 녀석 때문입니다. 저희 집 말썽쟁이 쿠키 요 녀석. 왜 사플이 중요한지 설명드리기 위해서 소리를 낮춰봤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총 쏘는 소리도 걷는 소리도 칼 휘두르는 소리도 하나도 안 들리죠? 적은 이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저는 들을 수 없다면 저는 적의 위치를 모르지만 저, 적은 제 위치를 알 수 있다는 뜻이죠. 이 말은 적이 기습을 하기 매우 좋다는 뜻입니다. 자, 소리를 키워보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이 소리를 조금이라도 더 잘 듣기 위해서, 그리고 그 적의 위치를 더 잘 파악하기 위해서 이어폰은 꼭 끼고 플레이하는 게 좋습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두 번째 팁! 자신에게 맞는 조작키 설정. 설정에서 빠른 격발, 조준 격발, 닉네임 on, off 등 다양한 설정이 가능한데요. 제일 중요한 건 조작키를 자신에게 맞게 설정하는 것입니다. 일단 칼의 경우 특히 중요한데 버튼이 은근 작아서 칼 공격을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못하거나 빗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칼 크기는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 확대는 너무 크고 한 번만 크기를 키운 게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에게 맞는 설정을 저장해두고 플레이하세요. 아, 그리고 왼손잡이 기능도 있으니까 왼손잡이 분들은 꼭 바꾸시는 거 잊으시면 안됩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세 번째 팁, 에임 연습. 기동대는 티피에스 장르인데다가 브롤이나 소나처럼 자동 조준이 안되다 보니 초보자분들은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동대는 아쉽게도 아직 혼자서 게임을 하거나 연습장이 없다 보니 에임 연습을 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찾은 해결책이 튜토리얼 모드입니다. 튜토리얼 모드에서는 샷건을 제외한 모든 총은 횟수 제한 없이 마음껏 쏴볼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샷건은 단 두 발밖에 못 쏴보네요. 그리고 저격총의 경우에는 권총을 쏘질 못합니다.
대신 주의해야 할 점이 좀비를 죽이면 안 된다는 건데, 좀비를 죽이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니까 죽이지 말고 연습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꼭 자만하지 마시고 튜토리얼 모드에서 연습해 가서 고수 되세요. 초보자들을 위한 네 번째 팁, 수류탄 연습. 에임도 중요하지만 총게임에서는 보조무기도 매우 중요하죠. 특히 다른 총게임도 수류탄은 매우 중요하지만 기동타격대는 다른 총게임보다 전략적인 요소가 매우 강합니다. 단순히 던지고 터트린다, 이 간단한 시스템이지만 다른 모바일 게임에서는 보기 힘든 수류탄을 던지는 거리와 터지는 시간을 조절하는 게 기동대에선 가능합니다. 수류탄을 들고 있는 시간에 따라 그리고 조작키의 움직임에 따라서 바뀝니다. 수류탄을 오랜 시간 들고 조작키를 살짝 움직이면 가깝게 빨리 터지지만 수류탄을 짧은 시간만 들고 조작키를 많이 움직이면 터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멀리 날아갑니다. 거기다가 체력이 낮을 때는 수류탄을 미리 들고 있다가 적에게 다가가서 자폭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수류탄 사용법을 통해서 double kill, quadra kill까지 가능하겠죠? 초보자들을 위한 다섯 번째 팁, 조준 격발과 빠른 격발. 초보자분들은 아무리 에임 연습을 해도 처음에는 적응하기 힘드실 텐데요. 격발 방식을 바꾸는 걸 추천드립니다. 설정에 가서 빠른 격발을 조준 격발로 바꿀 수 있는데요. 두 격발의 차이가 뭐냐고요? 빠른 격발이 조준 격발보다 격발 속도가 약간 빠르지만 조준이 빗나갈 수 있기 때문에 고수들이 쓰기 좋고요. 조준 격발은 조준을 하면서 이동도 할 수 있고 미리 조준이 가능하면서 조준까지도 편하기 때문에 초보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게다가 조준을 하면서 이동을 하면 발소리가 작게 들리기 때문에 적에게 위치를 쉽게 발각되지 않기도 하죠. 에임에 자신이 있고 스피드함을 좋아하는 유저라면 빠르게 격발할 수 있는 빠른 격발을, 초보분들이나 암살을 좋아하는 유저분의 경우에는 조준 격발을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여섯 번째 팁, 장전 취소하기. 많은 초보분들이 장전하고 있으면 이속이 너무 느려서 도망치다가 죽는 경험, 기동대 유저라면 겪어봤을 겁니다. 꽤 많이 겪었을 거예요. 튜토리얼에서 설명을 안하고 있다 보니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데, 적이 뒤에서 쫓아오고 있는데 장전 중일 경우에는 칼을 사용하면 장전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정말 위험할 때는 영상처럼 칼로 장전을 취소하고 나서 도망간 뒤에 다시 장전을 한 뒤에 싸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일곱 번째 팁, 시체 파밍. 이 점 역시 튜토리얼에 설명이 없다 보니 많은 분들이 적을 죽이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절대로 그러시면 안됩니다. 지나치더라도 적의 무기가 뭔지 확인을 하고 하셔야 합니다. 기동대는 배틀그라운드처럼 적의 시체에서 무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투척무기나 근접무기는 주울 수 없지만 적의 주무기는 주워서 사용할 수 있죠. 다만 무기를 주우면 장전이 돼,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장전을 꼭 하고 사용하셔야 되는 점 잊으시면 안됩니다. 초보자들을 위한 여덟 번째 팁, 섣불리 선제공격 금지. 초보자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발소리만 듣고 먼저 선제공격을 한다는 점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다시피 총을 쏘면 저렇게 위치가 파악이 됩니다. 적들이 제 위치를 파악하게 되는 거죠. 게다가 총을 먼저 격발했기 때문에 엠이사구가 아닌 이상 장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의 경우에는 선제공격을 신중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팁들이 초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오늘 모바일게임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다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소식과 즐거운 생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